the best네요. Best, b a s t 아니고 best, best. B는 부 아니죠? b 에요 그래서 best, best. I'm mm -hmm. the best. 약간 읍 느낌이 앞에 있다고. Best. Lucy c o u s i n s 에요아 귀여운 멍멍이죠. 어떻게 색감을 이쁘게 했을까? 멍멍이 신났어요. 왜 신났을까? 아무것도 막 그냥 물감을 뿌린 것 같은데 이렇게 이쁜 색이라니. Okay, I'm the best by Lucy Cousins. Hello, I'm dog and I'm the best. 너무 뜬금없죠? 안녕, 난 멍멍인데, 나 최고다. <laughs> 자신감짱. 응. Hello, I'm dog and I'm the best. 저는 윗도를 안 입고 바지를 입은 걸로 봐서 약간 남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Hello, I'm dog, dog, d, og, dog, and I'm the best. I'm the best 하셔도 돼요. 여기서 어쨌든 I'm the best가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보통 제가 말씀드렸죠? 대명사, 비동사, 이런 것들은 보통은 강조를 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읽기에 따라서 내가 의미를 어떻게 하고 싶냐에 따라서 그건 조절하실 수 있어요. So I'm dog and I'm the best. I'm dog and I'm the best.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느낌이 뭐냐에 따라서 강조하시면 됩니다. 멍멍이에요. 친구 소개하네요. These are my friends. Ladybird, m o 다 보이시죠? m o goose, and donkey. 이것도 Ladybug도 있어요. Ladybug라고 하기도 하고 Ladybird라고 하기도 해요. 무당벌레를. 그래서 뭐지? 똑같은 거. Ladybird. 당연히 집어주시는 게 좋겠죠. 조금 더 하시려면, Ladybird. Hi. 왜냐면 얘가 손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지금 속에, 읽는 우리 아이에게 지금 얘기를 나누는 설정이니까, Mole, I, Goose, h o and Donkey. Pwing, Hi. 보셨죠? 뭔가 말, 당나귀 얼룩말, 이런 거다 그냥 푸잉, i n g Hi. 이예요 yeah. 응. I love them. 나 친구들 되게 좋아한다는 거죠. I love them. They're brilliant. But I'm the best. 얘네도 괜찮은데 얘네 진짜 괜찮은 애들인데 근데 내가 최고야죠. 아 저는 이런 설정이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요. So they're brilliant. They're brilliant. brilliant도 약간 이제 이 언어 자체가 주는 느낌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시랑 grace는 다르잖아요. 그쵸. Good도 좋은 거고, great도 좋은 건데, good은, 음, 좋은 거. Great은, 좋은 거. 이런 느낌, 단어 자체가 약간 그 익스트림한 느낌을 포함하는 것들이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brilliant 같은 경우도 우리가 막 되게 똑똑하다든지 하여튼 좋다는 표현을 조금 더 강조됐을 때 쓰게 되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도 진짜, 진짜 괜찮고 좋은 애들인데, 얘네도 똑똑하고 잘났는데, 이런 얘기죠. So, they are brilliant. Brilliant, brilliant 하셔도 되는데 약간 저는 brilliant 강조니까. They're brilliant, but I'm the best. 여기서는 I가 당연히 강조되어야 되겠죠. 얘네랑 나를 비교하니까. 그래서 they're brilliant, but I'm the best. Yeah. 왜 best인지 나와요. I can run much faster than Mo. e 자 여기서 run이니까. 여기 지금 얘네 둘다다 다 뛰고 있잖아요. 뛰어요. 책 읽을 때뭐 침대에 있는지 r 이 나오면 같이 하는 거예요. I can run much faster than m o l e run, run, run. run. <laughs> I want, I'm the best. 그리고 약간 이거는 봤지? 네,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아주 자랑 자만, 이런 거. 그래서 제가 왜 시끄럽게 한다는 게 아까 그 from head to toe도 동작이 계속 나와서 애가 몸을 가만히 있지 않게 되는 책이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하라고 하진 않지만 run이 나면 run하고, dec하면 dec하고, swim하면 swim하는 게 어린이 책 읽는 우리의 어떤 자세 아니겠습니까? 음. Brilliant 같은 경우 는 어떻게 할수 없어요. 이거는 그냥 지나가는 단어예요. 응, 인테이크 시키는 방법이 뭐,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를. 예, <laughs> 네, 그래서, 많이, 이런 어떤 단어들은 여러 번, 우리가 뭐라 그러죠? 텍스트에서 마주치는, 뭐, 우연히 마주치는 게 여덟 번인가, 뭐, 열번 되면은 약간 기억이 자동적으로 된다던가, 저 들었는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이런 단어는 뭔가 추상적인 거잖아요. 그건 특히나 어린 아이들한테 어떤 방법으로 전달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똑똑 이라고 하려면 그냥 뭐 이런 걸 항상 뭐 brilliant 이런 걸 해줄 수도 있지만 굳이 네. <laughs> so, I can run much faster faster 이거 a죠 so, faster much가 비교급 강조 그쵸? So, 훨씬 더이것만 해도 더 빠른인데 훨씬 더 빠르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much faster I can run much faster than m o l e Run, run. <laughs> I won. I'm the best. 는 I'm the best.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내가 최고지? I can dig holes much better than g o o s e Much better than g o o s e 그쵸? Goose는 뭐예요? 이게 거위죠. 거위가 이렇게 webbed feet 같이 이렇게 약간 발이 맞겠죠? 오리 거위는 약간 갈퀴가 있겠죠? 어. 그치, 수영하니까. 근데 이런 발은 뭔가 땅 파기에 적합하진 사실 않죠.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딕도 저희는 딕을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집에서 그때 자기 전에 읽었는데 침대 그 시트를 막 구기고 막 이렇게. 그래서 딕할 때는 같이 하시면 돼요. 저는 책에다가 이렇게 했거든요. 읽을 때 이렇게 놓고 읽었으니까. 근데 아이들은 이제 책에다 하기도 하고 이불에다 할 수도 있죠. I can dig holes much better than goose. I'm the best. <laughs> 막 지금 자만 시비 4 단계로 뿜뿜 하고 있어요. 봤지? 이건 좀 심했어. I'm much bigger than Ladybird. I'm much bigger than Ladybird. 나 얘보다 훨씬 커, 훨씬 크죠? 모당벌레는 요만하니까 그렇죠? I want. I'm the best. <laughs> I can swim much better than donkey. 하프, 하프. 니그랑 원래 이 swim이 가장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막 하프 하프 누워서도 하고 앞으로도 하고 발차기도 하고 막 하프 하프 이걸 s p l i s h splash 하시면 대결생들 진짜 잘찾죠 <laughs> 이렇게 하다니. 응. So I can swim. Swim 아니고 swim, swim. 약간 이도 아니고 에도 아니고 의도 아닌 약간 swim, swim. I can swim much better than donkey. <laughs> 당나귀보다 푸잉, 푸잉. <부잉>, <laughs> I want. I'm the best. <laughs> 이제 너무 신났어. 막다 폭죽이 터지는 느낌이야. I'm the best at everything. 그런데 이거 읽고 바로 이렇게 하시지 말고. 뭔가 막 만끽해. 영화나 그 만화라고 치면 여기 지금 여기만 클로즈업인 거예요. 그런데 약간 silence 조용한데? 응? I feel bit sad. Dog is best at everything. I wish I was good as dog. 이렇게 약간 앞에 와 everything 하고 근데 얘네 감정이랑 대조. 그래서 아까 제가 목소리도 목소리지만 감정을 잘 왔다 갔다 해 주셔야 이게 얘가 나 얘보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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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최고야. 어 근데 친구들이 슬퍼하네. 이제 다른 얘기 전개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그걸 주셔야 돼요. I feel a bit sad. Me too. 그리고 여기서의 그 포인트는 레 a d y b 가 되게 조그맣잖아요. 그래서 목소리를 아주 작게 해줘서 아이들이 순간적으로 딱 집중하게 하는 게, 어, 재미입니다, 나름. 그래서 dog is best at everything. dog는 다 잘해. 이런 거죠. dog is best at everything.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의미가 전달한 부분이 dog best everything이에요. 그쵸? 그렇죠? 개는 최고야, 다 최고야. 이거잖아요. 그래서 is나 as은 강조를 하지 않아요. 지난번에 뭐할때 이제 발음 말고 연음 때문에 아이가 또 고, 이제 고민한다 뭐 이런 게 있었는데요. 사실 연음은 강하게 할 부분 강하게 하고 약하게 할 부분 약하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리듬이 되면 해결되는 부분들도 있어요. 우리가 이거를 그냥 dog is best at everything 이러면은 다 세잖아요. 근데 dog is는 강조 안 하면 dog is, dog is, 이게 연음이죠 뭐. dog is best at Best at, you잖아요. Best at. Put잖아요. Best at everything. You're okay. Dog is best at everything. So, Ladybird's 목소리로. Dog is best at everything. I wish I was as good as dog. 약간, 스침, 슬픔. 약간, 음, 약간, 작은, 이니까. But I wish I was as good as dog. Wish good. dog을 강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의미를 전달하니까 I wish I was 또는 나도 이렇게 하려면 I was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그냥 나도 멍멍이처럼 그랬으면 좋겠어 I wish I was as good as dog 근데 여기 모리 방귀를 들고 있죠 Actually 그런데 있잖아 사실은 말이야 이렇게 Actually 전개 다릅니다 I can dig holes much longer and much deeper than you, dog. 두더지 목소리 뭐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래서 여기서는 actually, 여기가 지금 천천히잖아요. Actually 하고 다시, 이제 애들이 반격하는 거예요. 사실 아까는 공정한 경쟁이 아니었죠. 두더지보다, 원래 땅을 잘 파는 두더지보다 멍멍이가 땅을 잘 파면 얘가 최고 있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가 반기를 드는 부분, 여기서 이제 카타르시스가 이제 나오게 되는 부분이죠. So, I can dig holes much longer and much deeper than you dog. 보셨죠? Much longer and much deeper. Longer and deeper. 이 부분이 더 길게, 더 깊이. 이렇게 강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The new dog. So, I won. 아, 이 목소리였구나. So, I won. I'm the best. 그 그러니까 내가 최고야 이렇게 약간 당황했어. 응? 이제 여기서는 제가 빨리 읽으면 아이들도 약간 기분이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파겠죠, 땅을. 응. 이제 구스도 반격합니다. Actually, I can swim much faster than you, dog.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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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어. 아무래도 못 따라가. 어, 어. So I won. I'm the best. 현실 자각하는 중이에요. Actually, I'm much bigger than you, dog. 이거 봐. 얘는 이렇게 작은데 얘는 <laughs> 키도 크고 덩치도 더 커. I'm much bigger than you, dog. So I won. I'm the best. <laughs> 지금 이, 이렇게 됐죠? <laughs> 마지막 조목총. Actually, I can fly much better than you, dog. 이게 되게 중요해요. 아까 얘 크기로 말도 안 되는 비교를 자기가 이겼다고 했잖아요. 당나귀도 한번 보여드릴 는나 너보다 더잘 날아. 사실 너는 날개도 없잖아. 이렇게 <laughs> 너 날개도 없잖아거든요. So, actually, I can fly much better than you, dog. In fact, you don't even have wings. So I won. I'm the best. Uh, 여기 표정 보세요. Uh, 뭐라고? 약간 이런 표정이죠. 그래서 아 uh, 이것도 actually I can fly much better. 요 부분을 이제 강조고요. In fact, in 말고 in fact가 강조고요. You don't even, don't even은 둘다 강조해요. 혹시 지난번 라방들 못 들으신 분 있으실까봐 어, 영어에서 의미를 전달하는 명사나 동사나 형용사나 부정 어, 부사나 부정어들 또는 의문사 이런 것들은 보통 강조가 되거든요. 그게 의미 중요한 부분이라서 so In fact, you don't even have wings. You don't even have wings. 다 강조죠. 너는 심지어 날개도 없잖아가 다 그거예요. 심지어 날개도 없잖아니까 In fact, you don't even have wings. So I won. I'm the best. 아주 조록조록 따졌어요. <laughs> 네번 지금 걸쳐서 빡빡빡빡 현타를 맞았어요. 그럼 어떡하겠어요? <laughs> 왜냐면 내가 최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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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최고야 어 슬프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정말 몽멍 그래 그치만 난 이거보다 잘하지 어? 난 이거 너보다 잘하지 어? 난 이거보다 자, 너보다 크지 어? 나는 날개도 없잖아 내가 더잘 날잖아 내가 최고야 <laughs> 이러면서 약간 부끄럽기도 하고 뭔가 서운하기도 한데 내가 친구들한테 그러고나뭐 이런게 여러 개다가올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한번 끌어서 <laughs> 이거 약간 울기 전 하고 oh dear 이렇게 많이 뿜으셔야 돼요 눈물을 이렇게 되게 슬프게 응. 그래야 아이들이 봤을 때 이거 뭐야 이러면서 뭐 재밌다고 해요 그래서 응. so, oh dear i'm not best at anything의 강조죠. 아까는 I'm best at everything 였어요. 완전 반대죠. I'm not best at anything. 나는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 내가 최고인 게 아무것도 없어요. I'm not best at anything. 이렇게. anything. 그리고 이제 약간 영국 표현으로 우리 완전, 좀 그런데. 난 쓰레기야. 이런 느낌이죠. 난 진짜 쓸모 없어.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I'm rubbish at everything. 잘하는 거 하나도 없고, 다 못하기만 해. 이렇게 지금 두번 강조가 된 거에서. I'm rubbish at everything. 그리고 울, 울음을 실감나게 하시려면, <laughs> 이거를 중간중간에 문장 한마디마다 섞으시면, 엄마가 숨도 쉬시고, 뭔가 감정도 고조시킬 수 있고, 그렇습니다. I'm just a silly show-off. <laughs> show off가, show off가 뭔가 이렇게 잘난 척 하는 거거든요 명사형을 써서 잘난 척쟁이, 이런 느낌으로 쓰인 거예요 A silly show off I don't even have wings 날개도 없잖아 And I'm mean to my friends 이제 막 친구들한테도 미안한 거예요 Sorry, Lady Bird Sorry, Mole Sorry, Goose Sorry, Donkey 눈물이 뚝뚝 떨어져, 막 이렇게 옆에서 옆집에서 저를 뭐라고 생각할까요? <laughs> 네, 이거 울었어요. 오, 오, 많이 끄세요. 막. <laughs> Don't worry. You're the best at being best. Our best friend. 너무 좋은 친구들이죠. 어, 괜찮아, 걱정 마. 너는 최고의 친구가 되는데 있어서 최고야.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You are the best at being our best friend. 참, 고리 이건 한 목소리로 읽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이건 얘가 말하고, 이건 얘가 <laughs> 말하고, 이건 얘가 말하고, 이건 얘가 말고, 이렇게 주려고 다 따로 읽긴 했거든요. 그래서 목소리 이거나 하나 그냥 한 명이 말하는 것처럼 하셔도 됩니다. You are the best at being our best friend. You are the best at being our best friend. 여기가 강조죠. And you are the best at having beautiful fluffy ears. 너무 귀엽죠? 포슬포슬, 부들부들, 복실복실한 귀를 가진 게 최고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And you're the best at having beautiful, fluffy ears. And we love you. 우리는 너를 사랑해. 이렇게 얘기해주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이 이제 원래 레이 d y 드 거든요. And we love you. 토닥토닥. 여기 매달려서 토닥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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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렇게 해 잤자. 그랬더니 듣고 보니 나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닌가? 이게 이제 어휴, 이렇게 한숨 뭔가 안도. 그 다시 신났어. 조금 전에 일을 금방 이뤘어요. Well, obviously, having beautiful, fluffy ears is the most important thing. 그렇지? 뭐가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복실복실 아름답고 멋진 귀를 가진 거야 말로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어? 이렇게 다시 자신감을 찾고 있는 거예요. s so Obviously, o having beautiful fluffy ears is the most important thing. So I am the best. 그래서 나 최고 맞네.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so I am the best. am 이 갑자기 그 대문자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텍스트를 읽으실 때 대문자 있는 부분은 그렇죠. 강조라는 뜻입니다. 의미상으로도 강조고, 그래서 이 부분도, 어, 그 강조하는 거예요. 음, 아셨죠? 원래 비동사는 강조 안 하지만, 요렇게. 나는 진짜 최고구나. 맞구나. So I am the best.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요 부분이 되게 발음이 막좀 꼬여요. 천천히 해보시면 돼요. Obviously, 이 B 발음 안 하셔도 되겠어요. Obviously, obviously having a having beautiful. beautiful, 은 그냥 beautiful. beautiful, 도 아름다, 워 그냥 p r e t t y 이런 게 아니잖아요. 단어 자체가 뭔가 그런 e x t r e m beautiful. 으니까 u 초 i beautiful. beautiful. b e a u t beautiful. 그냥 beauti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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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야지 마시고 beauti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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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beautiful. b e beautiful. b e a u 그래서 뭐 누가 뭐 줬어 선물은데 허, 너무 막 그런 거예요 이제 여자분들 받으면 That's beautiful 그렇게 하지 That's beautiful 이렇게 하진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beautiful라는 단어 자체는 beautiful이라고 이렇게 어 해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uh, beautiful fluffy ears is a most important thing most important important 아니고 important 그래서 음, 이렇게 끊어주는 거 most important thing so i am the best 이렇게 기분 좋게 끝나면 되는 책입니다.